로이야, 오늘은 이거 외부에서 처음 타는 날이래. 아빠가 기념으로 동영상 찍어 놓을게. 개미 있어 거기? 하나 둘 하나 둘. 왜 멈췄어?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왜 안 가고 멈췄어요, 로이? 하나 둘 하나 둘. <laughs> 갑자기 로이야. <laughs> 응? 쥐며느리 때문에 그래? 쥐며느리 보고 싶어서? 아, 끌고 올 거야? 그래, 놀이터까지 끌고 가자. 시작! 들고 가는 것보다 타고 가는 게 편하지 않을까, 로이야? <laughs> 거기 발 꼈어. <laughs> 어떻게, 아빠가 들어줄까? 개미 보느라 정신없구나, 로이야. 앞으로 오질 못하네. <laughs> 어떻게 하고 싶은데? 고민이야? 어떻게 해야 될지? 버리고 갈 거야? <laughs> 아빠가 들어. 타고 싶은 대로 타세요. 신난다. 그렇지. 폭주족으로 태어나는 거야. 빠르다. 아주 좋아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저거 어떻게 미끄럼틀 탈까 또? 끄는 게 더 재밌어, 로이야? 왜 안 타고 자꾸 끌어 이걸? <laughs> 오, 잘 끄시네. 친구 일로 오세요. 로이 보러 오세요. 로이가 좋아하는 비둘기지? 일로 온다. 비둘기가 온다, 로이야. 자, 따라가봐. 로이가 가서 안녕 해줘. 안녕, 비둘기 친구. 안녕, 비둘기 친구. 오빠야, 오빠. 아가 아니고. 오빠는 막 운다, 로이야. 어, 꼬꼬 친구 날아가 버렸어. 자, 로이야. 로이도 뭔가 해야지 이제. <laughs> 안 타고 그렇게 끌 거야? 아이고, 잘하시네. 스쿠대한 라이드는 버리고 혼자서 그네 타러 갈 거야? 이래서 이런 게 없어지는구나, 로이야. <laughs> 모델 같다. 우와. 아무도 안 나왔어요. 그쵸? 야, 뛰어가는 거예요. 갈 때는. 여기서는 못 타요. 아이고, 잘 들어가시네. 놀이터에서 실컷 놀고, 그치? 이제 엄마 빠이빠이 해주러 가자. 엄마 출근하니까. 물. 그렇지, 물 묻는 거 싫어하지, 로이. 아이고, 잘 뛰어가시네. 거기가 집인 건 또 어떻게 알았어?